이 부에서는 우수기관 인증제 평가 방법과 기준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민간고용서비스 우수기관 인증제는 해당 연도 우수기관 인증제 사업 시행계획 공고 후 인증 과정을 안내하는 사업 설명회를 진행하는데요. 사업 목적, 신청 방법 및 평가 과정 등 당해 연도 사업 시행계획을 민간고용서비스 통합관리 시스템, 고용노동부와 한국고용정보원 홈페이지에 공고하고 신청 방법을 안내합니다. 올해는 현장에서 사업 설명회를 개최하고 지금 시청하고 계신 동영상 매뉴얼을 통해 평가 방법 등을 포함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덧붙여 본 영상은 일정 기간만 한시적으로 제공되니까요. 기간 내 반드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신청과 평가 방법을 민간 고용서비스 영역과 민간 위탁사업 영역으로 나눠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민간 고용서비스 영역입니다. 신청 자료와 필수 제출 서류가 준비되었다면 민간 고용서비스 통합관리 시스템을 통해 신청 접수를 진행합니다. 신청 자격은 직업소개 또는 직업정보 제공 사업을 운영하는 기관으로서 인증 신청 접수 마감일 기준 동법 제십팔 조 제일 항 및 제삼 항, 제십구 조 제일 항, 동법 시행령 제이십칠 조 제일 항의 규정에 따라 최초 등록일로부터 삼 년 이상 경과하고 최근 삼 년간 사업정지 이상의 법령 위반 처분을 받은 사실이 없는 기관만 신청 가능합니다. 올해부터는 법령 위반 사항을 더욱 엄격하게 적용할 예정이니 신청 전에 위반 사안이 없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민간 고용서비스 영역 접수는 오월 십칠일부터 삼십일까지 진행될 예정이고 접수 마감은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반드시 시간을 엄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민간 고용서비스 영역으로 신청 시 준비해야 할 서류는 고용서비스 우수기관 인증신청서, 사업자 등록증 사본, 직업소개 사업 등록증, 고용서비스 현황서 등입니다. 재인증기관으로 신청하는 경우 고용서비스 현황서는 현장평가 기관으로 선정된 경우에만 제출합니다.
현장 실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서류 심사를 거쳐 현장 평가 대상 기관을 선정하게 되는데요. 민간 고용서비스 영역으로 신청한 기관은 현장 실사 대상 기관으로 선정되면 평가 칠 일 전까지 일정 안내를 받게 됩니다. 평가 일정은 기관이 자의적으로 선택할 수 없지만 기관의 사정, 특히 천재지변이나 갑작스러운 사고 등 사유가 인정될 경우 심의를 통해 일정을 변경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장 평가 일정이 정해지면 회의실과 컴퓨터 등을 미리 준비해두고 신청 서류 내부 및 관련 증빙사항을 회의실 내에 비치해 두어야 합니다. 현장 실사가 실시되면 평가단이 기관으로 직접 방문하게 되는데요. 평가단 준비회의 후에 기관 소개와 대표자 면담을 실시하고 현장 자료에 근거해 평가 후 종결회의를 진행합니다. 현장 평가 시간은 보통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진행되지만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평가 결과는 인증기관과 미인증기관 모두에게 통보됩니다. 우수기관 인증을 받은 후에는 우수기관이라는 이름에 걸맞은 위상을 유지하기 위한 기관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매년 시행되는 사후관리 모니터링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야 하고요. 인증 취소 사유가 발생하지 않도록 인증 기준에 대한 점검도 해야 합니다. 또한 우수기관 인증패나 인증 마크는 본사와 지사 간의 공유가 불가능하며 만약 공유가 적발될 시 인증이 취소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정당한 사유 없이 일 년 이상 실적이 없거나 폐업한 경우도 인증 취소 사유가 됩니다. 또 하나, 대표자 및 주소 변경 등 인증서 재발급 사유 발생 시 바로 한국고용정보원 담당자에게 통보해 주셔야 불이익이 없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다음으로 민간위탁사업 영역 신청 방법과 평가 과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공고와 사업 설명회 참여 방식, 신청 시기, 신청 방법은 민간 고용서비스 영역과 같지만 평가 방법은 다릅니다. 민간위탁사업 영역 신청 자격은 인증 신청 접수 마감일 기준 동법 제십팔 조 제일 항 및 제삼 항, 제십구 조 제일 항, 동법 시행령 제이십칠 조 제일 항의 규정에 따라 최초 등록일로부터 삼 년 이상 경과하고 최근 삼 년간 사업정지 이상의 법령 위반 처분을 받은 사실이 없어야 합니다.
신청서 접수는 민간고용서비스 영역과 동일하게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칠일부터 삼십 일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발표 심사는 구월 첫째 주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발표 심사 방법과 준비 서류 등은 대상 기관에 개별 통보되고요. 운영 일정은 신청 기관 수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는 점 미리 고지해 드립니다. 민간위탁사업 영역 신청 서류는 민간고용서비스 영역과 동일합니다. 신청서, 사업자 등록증 사본, 직업소개 사업 등록증, 고용서비스 현황서 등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민간위탁사업 영역은 서면 심사를 거쳐 발표 심사를 받게 되는데요. 이 부분이 민간고용서비스 영역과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서면 심사를 거쳐 발표 심사 대상으로 선정된 기관은 한국고용정보원 담당자가 발표 심사 칠 일 전 심사 장소와 방법 등을 안내해 드립니다. 대상 기관은 발표 심사 시작 한 시간 전까지 대기실에 입실 완료해야 하는데요. 발표 심사 당일 약 삼십 분간 사전 준비사항 및 안내를 위한 브리핑이 진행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한 시간 전에 대기실 입실을 못할 경우 심사를 포기하는 것으로 간주하고 자동 탈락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발표 참석자 전원은 본인 확인을 위해 신분증과 발표 자료 인쇄본 내부를 준비해서 당일 확인을 받아야 합니다. 필요한 경우 증빙 서류를 지참해야 하고요. 발표 심사 이후 인증위원회 심의 등 진행 과정은 민간 고용서비스 영역과 동일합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은 민간 고용서비스 영역에서 유료 직업 소개 사업의 인증지표 구성 항목인데요. 운영활동, 업무 프로세스, 인적 자원관리, 물적 환경관리, 성과로 구분됩니다. 민간고용서비스 영역에서 무료 직업 소개 사업의 인증지표 구성 항목을 살펴보겠습니다. 기본 구성 항목은 직업소개사업 유료기관의 평가 기준과 동일하지만 배점 등 일부 항목에서 차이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민간고용서비스 영역에서 직업정보 제공 사업의 인증지표 구성 항목입니다. 사업의 특성상 직업소개 사업과는 다른 항목으로 영역이 구분되는데요. 특히 업무 프로세스와 정보관리 부분에서 차이가 납니다. 민간고용서비스 영역은 총 천 점으로 구성되고요. 이 중 항목별 과락기준 오십 퍼센트 이상을 득점하고 총점 칠백 점 이상을 획득한 기관이 인증 심의 대상으로 선정됩니다.
민간위탁사업 영역 인증지표 구성 항목입니다. 배점은 천 점으로 기본 역량 심사와 성과평가 점수를 합산한 오백 점, 발표 심사 오백 점을 더해 평가하고요. 발표 심사는 서비스 운영관리, 상담 및 취업 지원 서비스 관리, 사례 관리 및 향후 역할 수행 계획을 기준으로 평가합니다. 민간 고용 서비스와 민간 위탁사업 영역 모두 천 점 중 칠백 점 이상, 영역별 과락 점수가 없는 기관이 우수기관 인증 대상으로 선별되어 인증위원회 심의를 거치게 됩니다. 차질 없이 준비하셔서 많은 기관이 좋은 결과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